이렇게 꼭 가려고 하면 차가 방전이 나요.
방전 났어요, 방전.
오래 세워놓은 것도 아닌데.
차가 맛이 갔어요.
네. 최근에 사실 차를 알아봐야겠다라고 해서 계속 알아보고 있는 와중인데 이렇게 한 번 더 마음을 굳히게 되는 <laughs> 좋은 계기가 되네요. 저희 차가 그래도 나름 10년 됐습니다, 거의. 이제 갈 때가 됐어.
많이 아파요.
네. 아휴, 차 바꿔야지 진짜. 어때? 만족스러워?
오, 멋있는데?
그치, 잘 나온 것 같지?
색깔이 예뻐.
일단 타고 좀 이동해볼까? 일단 집으로 가서 하자.
벗겨야 되는 거 아니야? 집으로 가서 벗겨?
여기서 왜 벗겨? 제가 지금 제 원래 타던 제 차한테 인사를 못했어요. 제 차한테 인사를 못했는데, 아, 고맙다, 잘 가라는 말도 못하고 보내서 섭섭했는데, 아, 진짜 잘 탔고 좋은 주인 잘 만나서 다시 열심히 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온다, 온다. 울어, 울어.
안녕.
춘천 중도 물레길이요. 오늘은 제천이다.
<laughs>
안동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풍산개 마을에 갑니다.
어디 가세요?
단양 갑니다.
창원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천 테르메덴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하나, 사람 둘.
차량을 배 위에 올릴 거예요.
우리 전봉도 가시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인사를 드립니다.
후에 장식 기능사.
시험을 보러 춘천까지 갑니다.
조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삐빅. 나 너무 이상.
이렇게 와.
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희 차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그쵸?
소나타 센슈어스입니다.
네, 이번에 뭐 많은 고민을 하다가 소나타 센슈어스 프리미엄 패밀리의 옵션을 두 가지 추가한 모델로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굉장히 따끈따끈하게 막 인수를 해온 상태예요.
색상은 저희가 햄턴 그레이라는 색상.
녹턴 그레이.
<laughs>
네.
햄턴 그레이도 있어요. 근데 그거 아니고 녹턴 그레이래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받았는데 아직 이런 테이프 같은 거 하나도 안 떼가지고 이걸 좀 떼볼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좀 사람 없는 곳으로 지금 <laughs> 방황하다가 찾아왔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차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엄청 많다고. 이게 약간 카키빛이 나는데 이게 느껴지실라나? 되게 블랙 같죠, 그냥?
네, 이게 사실 소나타 센슈어스에서 제일 잘 나가는 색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카키.
예뻐.
예뻐.
누군가는 되게 바퀴벌레 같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왜?
제가 볼 땐 예쁩니다.
테이프를 꽁꽁 싸매놔가지고 이게 가위도 없는데.
조심히 다루세요. 새 차입니다.
아유.
뒷자리를 이렇게 뜯으면서 너무 힘들지만 좋은 거 뭔 줄 알아?
뭐?
뒷자리가 있다는 거.
저희 투도어였거든요, 여러분 아시나요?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되게 되게 자연스럽게 까만색 같거든요. 근데 이것도 그냥 스티커 아닌데 이런 거 다 떼주셔야 돼요.
근데 둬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이게 되게 좋다고 하시네.
여기 까만색 하나도 안 뗐어요.
이게 떼는 건지 몰랐어.
그러니까 이거 모른다니까, 그치? 근데 까만색으로 냅둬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근데 떼는 게 쓸데없는 건데 일단은 시동을 차를 잠그고 그다음에 이걸 쭉 하면 누르면 시동이 걸려.
신기해. 하지만 신기해. 응. 응. 사람이 없어도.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이거를 누르면 차가 앞으로 뺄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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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좁은 데를 그냥 넣을 수 있고 좁은 양쪽에 주차되어 있을 때 그냥 빼고 주차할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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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다시 뒤로 좀 가는 건 무서워서 많이 못 가겠어요. 네. 저희는 이렇게 빅시아를 앞에다가 설치를 해서 이렇게 가고 있고요.
승차감이 확실히 좋아요. 확실히 예전에 비하면.
저희가 이제 차 사기 전에 이것저것 그래도 많이 타봤는데 많이 타봤어요.
맞아. 타보긴 많이 타봤지, 그치?
모든 거 다 타본 것 같은데,
모든 차 매장을 다 가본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차를 이제 바꾸니까 기능이 진짜 이 10년 사이에 엄청 발달을 한 것 같아요. 기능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되게 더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 포르테 쿠페 차량을 탔었는데 그 차량은 보험가액으로 400만 원 수준이었고 이 차는 신차로 구매했으니까 3천만 원 수준이라서 보험비가 되게 월등히 많이 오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보험비가 더 저렴해졌어요. 이 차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안전장치들이 오히려 보험가를 떨어뜨리는데 영향을 미쳤던 것 같기도 해요.
이 차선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게 이거를 버튼을 눌러놓으면 중간으로 얘가 알아서 있거든요. 그것도 신기해요. 이 차가 여러모로 저희가 여행 많이 다닐 때 좋을 것 같은 것들이 많아요.
네.
저희 처음이에요, 이거는 아직.
네. 얼마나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속도는 지금 한 85, 89, 90 정도에 맞춰볼게요.
뭐 했어?
지금 시작은 했는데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응. 가고 있잖아. 뭐 밟고 있니?
안 밟고 있어요 지금. 근데 무서우니까 핸들을 좀 약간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지금 긴장 상태긴 한데.
핸들이 돌아가고 있는 건가 지금?
아, 돌아가네. 돌아가네. 이거 곡선이잖아. 지금 여기 곡선이에요.
네.
여기 직선 같아 보이네, 여기서 되게. <laughs>
아, 이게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핸들을 잡으래.
아, 핸들을 잡게?
아, 좀.
아, 핸들을 잡긴 잡아야 된다.
아, 핸들을 잡긴 잡아야 돼요.
지금은 알아서 79로 내려간 거야.
이게.
예.
알아서 속도를 맞춘다고?
네. 원래 그렇다. 오, 속도 다시 올라가.
와우! 엄청 신기해!
지금 봤지, 보이지? 올라가잖아, 점점. 내가 최대 속도를.
아, 그럼 속도를 더 올려. 최대 속도를 올려.
왜? 무서워서 그래.
오케이.
네. 지금 속도가 여기 쭉 올라가죠, 지금 쭉.
속도를 보여주고 싶은데?
앞에 차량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와! 오! 엄청 신기해. <laughs> 오.
핸들은 제가 잡고 있고요. 속도가 쭉 지금 95까지 올라갔어요, 제가 지금.
너무 신기하다.
아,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네.
내비도 시원시원하게 커지니까 좋고.
다들 뭐 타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오래 타가지고 지금 그 사이에 뭐가 있었는지 잘 몰라요.
네, 저희는 워낙 8년, 네. 저희가 2012년에서 온 사람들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그 사이에 다른 차들이 어땠는지를 지금 모르긴 해요.
많이 못 탔어요.
그래서 지금 그게 지금 뭐가 신기해 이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 차만 탔기 때문에. 뭐야, 저거, 그거 2013년에 나온 거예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2013년, 14년부터 2020년까지 뭐가 나왔는지 잘 못 느꼈는데, 그래서 2012년도 사람들이 본 이제 소나타 2020년 센슈어스 모델이 되겠지.
괜찮다. 이거 썸네일. 2012년에서 온 사람들이 리뷰한 약간 타임머신 타고 와.
그렇게?
무튼 안녕.
뭐야? 안녕.
네, 지금 또 차를 타고 있는데 사실 이 차의 가장 큰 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차의 가장 큰 단점은 이 옆에 공간이에요.
아, 여기.
너무 좁아요, 이게. 거기가 지금 얼마나 좁은 수준이냐면 이거 지갑 하나 살짝 넣어보시겠어요? 이걸 왜 굳이 이렇게 두껍게 만들고 이걸 반만 만들면 되잖아요.
요즘 차는 이런가? 이게 팔 올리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쵸?
아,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너무 불편하네요, 이게.
여기 원래 짐을 이것저것 많이 꽂아놓잖아요.
네.
핸드폰이랑 지갑이랑. 근데 그러기는 쉽지가 않아.
네, 이게 너무 지금 불편한 것 중에 하나예요. 네, 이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